지은이 다리 긴데. 이슬이 날개.
이슬이 날개. 날개. 이슬이 날개.
영석이 카드가 부족해서 여기다 넣은 거야? 네가 바꿔보세요. 영석이 한번 바꿔봐. 알았어. 민솔이, 너 뭔가 잘못된 게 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아? 아니었어? 자, 나는 여기에서 잘못된 거 하나 찾았다. 이상이 바꿔보세요. 자, 좋아요. 잘했어.
카드가 부족해서.
카드가 부족해. 그래, 맞아. 아니, 이게 있는데. 자, 털은 방수 기능을 한다고 했죠? 잘했고, 부리는 먹이를 채기 좋고요. 뾰족한 부리는. 군침은 추운 날씨, 몸통, 뚱뚱한 몸통, 추운 날씨, 짧은 다리, 추운 날씨, 바닷속에서 날개가 지느러미 옆에서 헤엄을 잘 친다고 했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까지 낙타와 펭귄에 대해서 지금 공부를 했는데요. 낙타와 펭귄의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낙타는 뜨거운 나라에서 살고 펭귄은
공통점이란 건 비슷한 점이에요. 낙타하고 펭귄은 이런 점이 비슷하다.
응.
혜든이?
배가 볼록해요.
아, 둘 다?
둘 다 배가 볼록해요.
<laughs> 어야, 대단하다. 아, 잘했어, 잘했어. 자, 이삭이.
털이 있어요.
어?
털이.
털이 있어. 잘했어요. 자, 또 한번 낙타하고 펭귄하고 어, 나, 어, 이제 한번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보자. 지은이. 특이한 환경에서 살아. 그래, 맞아. 봐봐. 낙타하고 펭귄하고는 특이한 환경에서 살아요. 그죠? 그에 따라서 무엇이 바뀌었어?
모두.
무엇이 바뀌었어? 그렇지. 동물의 생김새하고 그 특징이 변했다는 게 공통점입니다. 차이점은 뭘까요? 차이점. 낙타는 어디 살고?
사막.
그렇지. 사막, 뜨거운 데 살고요. 펭귄은
남극.
차가운 데, 추운 데 살면서 서로 생김새가 많이 틀리죠?
또 있는데.
그렇죠.
또 있는데.
좋아요.
낙타는
그런데 이렇게 어, 다른 종류 환경에 따라서 생김새가 달라지기도 하지만 자, 동물이 같은데도요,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누구예요?
여.
얘도?
북극여우.
얘도 여우? 얘도 여우.
사막여우.
근데 생김새가 많이 다르죠?
네.
둘 다 여우야. 얘네들은 친척이야. 근데 생김새가 많이 달라졌어요. 자, 네, 왼쪽에 있는 여우는 북극여우고요. 어, 오른쪽에 있는 여우는 사막에 사는 사막여우예요.
사막여우.
왜 북극여우는 이렇게 생겼고 사막여우는 이렇게 생겼을까? 환경에 의해서 생김새가 변했어요. 자, 북극여우는 북극에 살아요. 북극 환경은 남극이랑 비슷해요. 그죠? 매우 춥고 눈이 많고, 그렇죠? 그래서 북극여우의 어, 생김새 특징이 어떻게 변했죠?
털이 많아요.
털이 많아. 그렇죠. 털이 많아서 추위를 막아줘. 또
하얀색.
발바닥에 털이 없어? 발바닥에 털이 없어 엄청 차갑지 않을까? 또 자, 가장 큰 차이가 있어요.
귀가 짧아요.
어, 얘는 귀가 짧아. 왜 얘는 귀가 작고 얘는 귀가 클까요? 소리? 자, 이 여우의 귀의 특징은 귀에서 이 체온, 몸의 열을 빼내는 역할을 해요. 이해했어? 사, 사막여우는 너무 덥지? 그럼 온몸이 너무 더우면 더워서 탈진하겠죠? 막 일사병, 열사병에서 막 쓰러지겠죠? 죽겠지? 그래서 뭘로? 큰 귀로 열을 막 빼, 몸의 열을 빼내는 거야. 근데 그 여우가 북극에 와서 막 큰 귀로 막 열을 빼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얼어 죽, 추워 죽겠죠? 그래서 귀가 어떻게 된 거야? 작아진 거야. 그래서 얘는 귀가 작아지고 얘는 귀가 커진 거예요. 자, 여기 주변은 다 눈이야. 눈은 무슨 색?
하얀색.
하얀색. 그럼 털도 무슨 색?
하얀색.
왜 하얀색이면 좋을까?
저간
그렇지. 적으로부터 나를 숨길 수가 있죠. 또는 먹이를 잡으러 가는데 몰래 다가갈 수도 있지. 사막여우는 황토색이야. 왜? 왜 이 노란색이죠? 그렇지.
보호자요.
주변이 다 모래가 다 노란색이죠? 그래서 색깔도 이렇게 변합니다. 얘 북극여우는 몸집이 훨씬 커요. 그죠? 뚱뚱해야 열을 많이 낼 수 있으니까 사막여우는 역시 어, 몸이 홀쭉해. 뚱뚱하면 더우니까. 자, 이걸 보면서 같은 종, 종류의 동물이더라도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생김새와 특징이 다르게 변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한번 보충해서 설명해 준 겁니다. 혜든이.
저 있잖아요. 저 처음 한 점 있어요.
응?
저 처음 한 점 있어요. 사막여우 귀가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어, 그래. 그래. 아무튼 선생님도 고마워해야 돼.
전부 다요.
응.
제가 제가 사, 본 사막여우 인형보다 몇 배는 더 커요.
알았어. 좋아요.
몇 배는 더 커요.
자, 그러면 이제 활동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활동으로는 우리는 그러면 환경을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낙타와 펭귄이 서로의 환경이 바뀐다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자, 펭귄이 사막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다리가 다리가 길.
<clears throat> 자, 쉬, 그렇지. 뭐 다리가 길어지고 또
그리고 좀 모습이 달라져요.
먹이가 없어. 그럼 막 몸에 저장해놔야지. 어디다 저장해 놓으면 좋을까?
네.
등? 꼭 낙타처럼 등에다 저장해 놓을 필요 없죠?
뱃속.
배가 이렇게 나와도 되고요. 그죠?
하지만
아니면 여기, 여기 이렇게 나와도 되고 상관없지.
선생님, 한 하지만 단점이 있어요.
어.
쪄 죽어요.
어, 쪄 죽어. 그러면 쪄 죽을 쪄 않으면 어떻게 해야 돼? 몸도 일단 쓸리게 해주면 좋겠죠?
음,
또, 자, 여기에 물고기가 있어요? 그럼 부리가 이렇게 있을 필요가 없죠?
아니요. 네.
아까 말한 것처럼 물을 흡수하거나 식물을 먹으려면 선인장, 가시가 돋친 거나 질긴 껍질이 있는 식물을 먹어야 돼요. 부, 부리로 먹을 수 있겠어?
부리가 아예 퇴화돼야 될까?
그러면 뭐도 바뀌어야 돼요?
퇴화돼야 돼요. 부리도 퇴화돼야 돼요.
그렇지, 입도 바뀌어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입의 모양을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자, 반대로 낙타가 남극으로 갔어.
얼어 죽어요.
일단 뭐가 생겨야 될까?
부리.
바다, 바다에서 바다에 들어가려면 뭐가 있어야 돼?
지느러미.
지느러미가 있어야 또, 또 부리도 있으면 좋겠고 또 방수가 돼야 되고 또
부리. 부리. 방수.
다리가 짧.
다리가 짧아져야 되고 또 목이 짧아져야 되고 또 그치?
목이 짧아요.
목이 너무 길면 목이 시려울 거 아니야. 얘 목도리가 있어야겠네. 그치? 그렇지? 자, 그럼 여러분들이 낙타가 남극으로 갔을 때 생김새나 생활 방식이 어떻게 변할까? 펭귄이 사막으로 갔을 때 생김새나 생활 방식이 어떻게 변할까? 그것을 상상을 해서 그림으로 표현해서 친구들에게 보여줍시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공부했고 이렇게 알게 되었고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테니까 한번 같이 공부해보자. 핑퐁에 모두 접속하세요.
이거 뭐야?
핑퐁에 다 들어왔어요?
네.
어? 들어왔어? 어, 선생님한테 한번 보여주세요. 화면을. 다 들어왔어? 다시, 다시 해주세요.
왜 영영이지?
핑퐁.
왜 영영이라고 나와요?
어, 선생님도 영영으로 떠가지고 좀 이상해서.
영석이건 다시. 들어왔지? 자, 선생님 이미지 보내기 눌러볼게.
안 돼요.
안 돼? 아, 그럼 선생님이 나갔다 다시 들어오세요. 어, 열세 명 떴어. 열두 명. 다시 접속해보세요. 열세 명. 다 들어왔어?
이거 뭐?
열두 명. 음. 자, 선생님 이미지 보내기 눌러볼게.
어, 네.
이미지 보내기 떠요?
됐어요. 네.
다 떴어?
네. 아, 영석이 안 했어요.
열네 명 다 떴어?
영석이 안 했어요.
영석이 안 됐지? 다시.
쌍명.
들어왔어? 영석아. 어. 다 됐어? 잠깐만, 이서연이가 안 된다. 이서연 다시 들어와, 나와. 어. 오케이, 다 됐어요. 자, 이미지 보내기 눌렀어요. 다 캔버스 떴지? 하얀 화면 다 떴죠?
서현이 안 떴어요.
안 떴어?
서현이.
서연이 안 떴어?
어?
들어간다. 이거 뒤로 가기 버튼 누르면 안 돼. 다 됐죠? 하얀 화면 떴죠? 자, 지금부터 나는 어, 사막에 간 펭귄 또는 남극에 간 낙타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 환경에 따라서 생김새가 어떻게 변할지 상상해서 한번 그려보세요. 지금부터. 시간은 선생님이 삼 분 주겠어. 삼 분. 빠르게 그려야 됩니다.
선생님, 제 중지됐다가 다시 들어갔어요.
누가?
저요.
영석이?
네.
영석이 그러면 S노트에다 그려. S노트에다.
선생님, 내가 이럴 줄 알아.
시간, 시간에 맞춰서 해야 됩니다. 시간에 맞춰서 하는 것도 중요해요. 삼 분이에요.
자, 그리고 어, 이 사람들이 쓰는 도구도 가지고 갈 수 있다고 합시다. 이해했어요? 남극에서 뭐가 필요할까? 사람이 쓰는 도구?
난로?
난로. 또는 거기 집도 있어. 집 이글루가 있겠죠? 뭐 이런 것도 있으면 좋고. 사막에는 뭐가 있으면 좋겠어?
전.
선풍기나 에어컨 있으면 좋겠죠? 사람들이 쓰는 생활 도구도 집어넣어도 좋아요. 이제 펜은 없네. 아, 주변이 사막이니까 노랗게 그려주는 것도 좋아요. 남극으로 간 낙타는 아무도 안 그려? <laughs> 혹시 남극으로 간 낙타 그리는 친구? 범지? 진호? 두 명? 남자들은 남극으로 간 낙타를 그려보자.
어, 나 펭귄 이미 그렸는데.
그렸어? 헤든이는 여자해.
네, 선생님, 잠시 후 수업 시간 뭐예요?
음. 다음 수업 시간은 방과후 수업이에요. 돈 많은 펭귄이면 에어컨도 가져가겠지? 아이스크림도 있으면 좋겠네, 그죠?
냉장고.
어, 냉장고 에어컨 막 그려주고 있어요. 누가 벌써 제출했어?
네.
누구? 민재. 일 분 남았다.
삼십 초. 자, 제출하기 누르세요. 일단 한 부분까지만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못한 부분은 우리 과학 보고서 작성한 다음에 위두랑이나 클래스팅에 올려서 부모님께 보여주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지금 다 제출하기 버튼 누르세요. 한 부분까지만 하세요.
도움되시는 분.
자, 선생님이 한 두 명만 발표해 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어, 누가 발표해 볼까? 자, 나와서 한번 발표해 봅시다.
사막이 깜빡이, 에어컨, 냉장고, 양산도 가져가고, 선풍기도 있고, 아이스크림 여기 있었다.
아, 잘했어요, 혜든이.
냉장고 다 열어.
자, 사막에 가서 에어컨과 냉장고가 뭐 파라솔이나 선풍기가 있으면 좋다라고 한 거, 아이스 차가운 음식이 있으면 좋겠죠? 네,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운 환경이 바뀌면 우리 생김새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표현해 본 친구 거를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번 나와서 발표해 보세요. 누구야? 음, 이슬이.
선풍기가 있는데.
이슬이가 생각한 부분만 발표 잘 하면 돼요. 일단 펭귄이. 펭귄이 어떻게 생김새 변했는지.
펭귄이 낙타 못
펭귄이 낙타 몸처럼 부리가 없어지고 입이 있고
우리가 없고 입이 너무 더워서
너무 더워서 선풍기 있으면 좋겠고 등에 혹이 생겼어. 펭귄 다리가 길어지고요. 좋아. 한 명 더.
그래, 민찬이. 민찬이가 제일 먼저 한번 냈으니까 발표해볼게. <laughs> 괜찮아, 자신있게 발표해. 괜찮아. 누구야?
아, 낙타는 원래 이렇게 이렇게 몸이 길은데
어, 낙타 몸이 기른데.
이렇게 부리가
어, 낙타 입이 부리로 변하고.
어, 아,
왜 변했지?
그, 그 남극에 살아요.
남극에 살아서. 왜? 남극에서는 왜 부리가 이렇게 생기면 좋아? 길게?
음, 그거를 물고기를 많이 잡아.
물고기 잡아먹으려고. 그렇죠. 또?
또 다리가 짧은 이유는 이렇게 다리 밑으로
찬바람이 지나가지 않게 하려고. 다리도 짧아지고요.
또 꼴, 아, 아, 뭐더라. 아, 또 혹이 없는 이유는 이렇게 먹을 양식이 이렇게 많으니까 없어요.
응. 아, 혹도 없어졌대. 먹을 양식이 많으니까. 잘했어. 이해했죠? 자, 여러분들 좀 짧은 시간 안에 그리느라 어, 완성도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어린이들 보시기에 만족할지 모르겠지만 시간을 더 주고 보고서로 한번 작성을 해봅시다. 알겠죠? 자, 그러면 디지털 교과서를 한번 보세요. 다시. 여기 여러분들 마무리 퀴즈가 있죠? 자, 일단 마무리 퀴즈를 누르고 여러분들이 기본 문제를 풀어보고 디지털 교과서에 마무리 퀴즈를 누른 다음에 기본 문제를 풀어보고 틀린 친구들은 보충 문제를 풀어보고 어, 맞은 친구들이 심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자, 선생님을 보세요.
선생님을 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퀴즈 풀고, 그리고 다음 수업 시간에는 특이한 환경이라고 해서 우리가 지금 어, 굉장히 더운 사막과 굉장히 추운 남극을 한번 봤어요. 거기에 사는 동물들을 봤는데 또 우리가 알고 있는 특이한 환경이 또 어디가 있죠?
남.
그 우리가 물속에 사는 동물을 할 때 어디 어디 어디도 생각했었지?
바다. 바다.
하.
바다?
하천?
하, 바다?
강.
심해. 그렇지. 바다 깊숙한 곳에 사는 동물들, 거기하고 또 동굴에 사는 동물들 한번 대해서 생김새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쉬는 시간 동안에 마무리 퀴즈 하도록 하세요. 자, 여기까지 수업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